시멘트 콘크리트의 배합 설계. 시멘트 콘크리트의 배합 설계란 시멘트, 골재, 물 및 혼화재료 등을 적정한 비율로 배합하여 타설 시 소요의 workability를 확보하고 경화 후 우수한 강도와 내구성을 가진 경제적인 콘크리트를 얻기 위한 설계를 말하는데, 오늘은 토목시공기술사 콘크리트 배합 시간에 이미 배운 여러가지 배합 단계들을 상기해가며 콘크리트 배합 설계 순서 등에 대해 공부해보는 시간을 가져보자. 먼저 배합 설계의 방법에는 소요의 workability를 확보하는 콘크리트 중에서 단위 수량이 최소화되도록 시험적 배합을 해보며 적정한 배합 설계를 찾는 시험적 배합 방법이 있고, 계산에 의한 배합 설계를 하는 방법도 있으며 배합 참고표에 의한 배합을 하는 방법이 있다는 것을 우선 참고해두자. 다음으로 콘크리트 배합 설계의 절차를 알아보자면 설계 기준 강도, 배합 강도, 시멘트 강도, 공기량, 물 결합재비, 슬럼프치, 굵은 골재, 최대 치수, 잔골재율, 단위 수량, 시방배합, 현장배합, 통상 이런 순서로 배합 설계가 이루어지는데 이건 암기를 해두는 게 좋으니 설배, 시공물, 슬, 국잔수, 시연 이렇게 한 글자씩 따서 기억해보자. 그럼 배합 설계 절차를 하나씩 빠르게 짚어보자면, 먼저 설계 기준 강도란 설계 시 구조 계산의 기준이 되는 강도로 일반 콘크리트에서는 이십팔 일 강도, 댐 콘크리트에서는 구십일 일 강도를 기준으로 해. 또 배합 강도란 시멘트, 골재 등의 각 재료들의 계량 오차, 시험 오차 등 현장 콘크리트의 품질 변동을 고려하여 설계 기준 강도보다 작아지지 않도록 설계 기준 강도 대비 크게 결정한 배합시 강도라고 할 수 있고, 시멘트 강도는 현장에 반입된 시멘트에 대해 케이에스엘 오일공오에 규정한 시멘트 시험을 행하고 그 시험을 통해 시멘트의 이십팔 일 압축 강도를 결정하는 것을 말하고, 공기량은 콘크리트 내 연행공기 분포량으로 workability와 압축 강도 저하를 고려하여 결정해야 하지. 물 결합재비는 시멘트 등 결합재 중량에 대한 수량의 중량 백분율로 콘크리트의 압축 강도, 내구성, 수밀성 등을 고려하여 결정되어야 하고, 슬럼프치는 슬럼프 콘을 탈형했을 때 상면에서 밑으로 무너진 길이를 말하는데 작업의 난이도와 대상 콘크리트 구조물의 두께와 규모, 재료 분리 가능성 등을 고려해서 결정되어야 하고, 굵은 골재 최대 치수 지맥스는 강도, 재료 입수 용이성, 경제성, 철근 배근 간격, 시방서 요구 조건 등을 고려해서 결정해야 하고, 잔골재율 에스에이는 재료 분리가 일어나지 않는 범위에서 가능한 잔골재율을 낮추는 최적 조건을 찾아야 하며, 단위 수량은 콘크리트 일 세제곱미터 중에 포함되어 있는 물의 양을 말하는데 workability가 허용되는 한도 내에서 단위 수량은 최소로 해야 하고, 시방 배합은 시방서 또는 책임 감리원이 지시한 배합으로 잔골재는 전부 사 번체를 통과, 굵은 골재는 전부 사 번체의 잔류, 골재는 전부 표면 건조 포화 상태라는 조건상의 배합이고, 현장 배합은 현장에 저장된 골재의 상태와 잔골재와 굵은 골재의 혼합률을 고려해서 시방 배합에 맞도록 보정한 배합이라고 할 수 있겠어. 이에 대한 자세한 설명은 토목시공기술사 한바퀴 영상의 각 주제 영상에서 확인할 수 있으니 잘 기억이 안 나면 찾아보자. 마지막으로 배합 설계 시 주안점에 대해 정리해보자면, 경제성을 위해 같은 품질이면 적은 시멘트량을 지향하는 것이 좋고, 가능한 적은 단위 수량을 지향해야 하며, 잔골재나 물에 함유된 염화물 혼입량을 최소로 해야 하고, 슬럼프치는 시공이 가능한 범위에서 낮은 값이 바람직하며 품질 향상을 위해 적정한 혼화재량을 도출해야 한다는 것을 기억해두자. 그럼 오늘은 이만 끝!